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요 2025년 전에 일어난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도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수천 년 동안 이루어진 그 이름 예수, 수많은 영혼에게 온 열방에게 전한 그 이름 예수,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과거의 사건에 또 성탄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12월 25일 다시 우리가 되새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가 나에게 어떤 존재로 다가오는가, 그 이름 예수가 나에게 어떤 능력으로 다가오는가, 그 이름 예수의 가치, 예수의 능력을 알기 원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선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우리가 세상을 해석하는 눈이 열립니다. 그동안 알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의 신비들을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특별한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그로시스는요, 성경 지식을 깨닫기 원했습니다. 깨달음을 통해서 구원의 진리에 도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잘못된 착각이었어요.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이다, 아무도 모른다, 신비한 계시다, 은밀한 성경 이야기를 사사로이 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성경 지식을 가지고 영적으로 교만과 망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지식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를 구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요, 많이 알아서가 아니라, 연구해서가 아니라, 공부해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이 땅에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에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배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예수 이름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복음은 강력하고 심플하고 능력입니다. 복음은 차별이 없습니다. 복음은 학식이 없습니다. 복음 자체에, 예수라는 이름 자체에 구원이 담겨있는 놀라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은 쉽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또 공부해서 열심히 연구해서 성경 통독해서 코스 마치면, 제절로 마치면 구원 주겠다? No, 아니에요. 예수 이름을 아는 자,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님을 찾는 자, 오직 예수님만 알아도 구원받는 거예요, 사실요. 잘못된 이단 사상이나 잘못된 철학은 다른 걸 자꾸 강조하는데, 사실 예수 이름에 정말 알고 경험한다면 우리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준비되었느냐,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얼마나 많이 우리가 헌신하느냐, 이걸 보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름을 부르고 있느냐.